17절에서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벧엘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2,000명을 땅에 엎드렸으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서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벧엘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늘 기도하는 사람이죠. 기독교인들은 기도가 생명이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도하는가? 내가 또 무엇을 기도하는가? 기도의 응답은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을 늘 고민하게 됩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이 바른가라는 것입니다. 올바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올바른 기도는 무엇일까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니, 실패하는 기도는 무엇일까라는 것을 먼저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죠. 지금 이스라엘 상황은 참으로 한 가정의 이야기가 마치 전체 지파들의 연합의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레위인 한 사람이 그 첩을 들임으로 인해서 시작된 이것이 강간치사 사건으로 변질되게 되고 이것이 이제는 동족 간의 피비린내 나는 싸움으로 변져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라는 것을 그들은 돌아보지 아니하고 지금 당장에 전쟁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연합군대가 베냐민을 향해서, 베냐민 지파를 향해서 칼을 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칼을 빼는 자가 40만 명이라는 말은 모든 40만 명 모두가 군사들이다 라는 말입니다. 군사들이다. 엄청난 대군이 만들어진 거죠. 각 지파별로 차출되어져서 모인 사람이 40만 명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서 벧엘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기도하죠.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죠. 유다가 먼저 갈지라. 유다가 먼저 갈지라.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유다가 선발대가 되어서 전쟁에 나아갑니다. 기브아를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진을 치고 싸웠는데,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웠는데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 나와서 싸워서 이스라엘 사람 22,000명을 죽였다라고 하죠. 땅에 엎드려졌다라는 말은 죽였다라는 말입니다. 22,000명. 지금 40만 대 26,700명이 싸웠는데 오히려 40만 명의 대군이 대패를 한 것입니다. 22,000명이 죽음을 당하고 지금 후퇴했습니다.
자, 그렇게 후퇴를 하고 난 다음에 용기를 내서 다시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루 종일 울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시 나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라고 묻죠. 하나님, 다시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올라가서 치라 라고 다시 응답하셨습니다. 다시 응답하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베냐민과 싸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대패를 했습니다. 17,000명이 죽었습니다. 18,000명이. 여기서 우리는 의문 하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분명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왜 이스라엘이 연합군대가 실패를 했을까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왜 실패를 했을까? 이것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하려고 합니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래, 그것을 해라 라고 응답하셨을 수 있습니다. 문제를 기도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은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문제에 실패를 경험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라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연합군대들이 두 번이나 대패를 하고 난 다음에 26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벧엘에 올라가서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그 언약궤를 모시는 비느하스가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내 형제 베냐민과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싸우리까 말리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라고 말하고 있죠. 내일은 내가 그 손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무엇의 차이일까요? 지금 이 세 번의 기도가 어떤 차이를 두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 기도를 통해서 무엇이 문제인가를 발견하셨습니까?
가장 먼저 기도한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올라가는 것은 기정사실인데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라는 거죠. 이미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난 다음에, 싸울 것을 결정하고 난 다음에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한마디로 내가 어떤 사업을 시작하려고 할 때 사업을 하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날짜는 언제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응답하셨습니다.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한마디로 우리가 사업을 시작할 때 언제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좋다, 10월 첫날에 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것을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10월 1일 날 개업을 했는데 그만 폭망해 버렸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모든 것을 자기가 결정하고 하나님은 이것에 어떤 누가 먼저 올라갈까라는, 마치 날짜만 결정하는 것처럼 모든 권한이, 심판의 모든 권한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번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사업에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다시 이제 일을 벌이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신중하죠. 하나님 앞에 울며 여쭈어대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과 싸우리까 라고 말하죠. 내 형제 베냐민과 싸우리까. 여전히 심판의 주도권은 내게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40만 명이라는 거대한 군대가 있으니 뭐 언제든지 내가 저 아이를 지금 처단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말이죠. 내가 나가서 싸우리까. 모든 주도권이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연합군대는 여전히 아직도 심판의 권한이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말씀하죠. 그래, 올라가라 라고 말합니다. 올라가라. 그래서 또다시 실패를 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분명히 기도했는데도 이번에 또 사업을 실패하고 또다시 기도하고 시작했는데 또다시 사업을 실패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아니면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 끝까지 달라지는 모습을 우리는 보죠. 26절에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서 벧엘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기도가 어떻게 달라진 것입니까? 무엇이 다를까요? 무엇이 다르다고 생각이 되어지십니까? 오늘 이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번제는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회개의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상태 자신을 자기 자신을 먼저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목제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이 화목제는 감사제이기도 하고요, 형제를 위한 감사제이기도 합니다. 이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여호와의 궤를 모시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여쭙죠. 기도의 내용도 다릅니다. 우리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한마디로 이제는 싸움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일의 선택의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자본금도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내가 이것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괜찮습니까? 라는 질문이 아니라 이것을 내가 해도 됩니까? 아닙니까? 라는 첫 질문 자체가 선택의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정성이 부족해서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도 그 자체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응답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이 실패도 하나님의 나름대로의 응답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그렇게 하잖아요. 실패도 하나님의 응답이다. 그러니까 실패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하심의 역사인 거죠. 그런데 실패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모르면 그것은 그 사람에게는 오히려 응답이 되지 않는 것이죠. 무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기도가 나의 선택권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권에 의해서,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해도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내가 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이것이 올바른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번의 실패를 통해서 올바른 기도를 하게 되죠. 그리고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합군대가 다시 이 베냐민 지파를 향해서 진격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기도가 어떠한가를 다시 한 번 더 돌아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인지 오늘 우리의 기도를 다시 점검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점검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기도를 드려서 나의 선택의 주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의 주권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올바른 영적인 판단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믿음의 성도들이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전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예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는 일들마다 아름다운 열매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기도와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열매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연약한 아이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육체를 어루만져 주시고 또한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강건하게 하셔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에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